여기는 별들이 사는 마을이에요. 그리고 별가족이 있었어요.
룰랄라, 오늘도 즐거운 생활을 해야지.
아들, 학교 잘 다녀와.
네.
히히히, 내가 초콜릿으로 별마을을 저주하겠다. 하하하.
엄마 아빠가 휴식을 취한다.
엄마, 아빠. 밖에서 뭔 갈색비가 내려오고 있어요. 도망가야 할 것 같아요. 분명 가족들이랑 도망갔는데 그리고 벽이 있어.
후루루룩 짭짭짭 뭔가. 으악, 너무 매워. 다시는 안 먹어, 안 먹어.
그리고 바로 콜라를 마셨다. 흠.
너무 눈부셔. 도대체 누구야?
별의 신은 세상을 어떻게 해야 될지 고민하고 있는 순간.
이게 무슨 짓이냐?
너를 없애서 내가 이 세상을 저주하겠다.
빔!
꾸액!
그렇게 마녀는 사라지고 5학년 별은 신의 창조자가 되었다.